경주 곧 출발합니다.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일 경주 국산 육 등급 말들의 천 미터 단거리 승부가 시작됐습니다. 가장 바깥쪽 게이트에서 출발한 팔 번 스위트파워 이성재 기수와 함께 바깥쪽 선행을 모색하고 가운데에서 걸음내고 있는 오 번 용비샤크와 안쪽에 삼 번 넘퍼레일까지 이 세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한 가운데 뒤쪽 안쪽에서는 사 번 보령 윌로드입니다. 선두는 삼 번 넘퍼레일입니다. 다나카 기수와 함께 경주를 이끌고 있는 삼 번 넘퍼레일, 이제 사 코너에 진입하고 있고 바깥쪽에서 오 번 용비샤크가 부지런히 따라가고 그 바깥쪽에서는 팔 번 스위트파워입니다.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면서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. 직선주로 삼 번 넘퍼레일 안쪽에서 선두입니다. 그 뒤쪽에서는 이 번 닥터에이스와 바깥쪽 오 번 용비샤크가 삼 번 넘퍼레일을 위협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걸음내고 있는 이 번 닥터에이스입니다. 정도현 기수와 함께 삼 번 넘퍼레일을 추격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오 번 용비샤크, 삼 번 넘퍼레일이 현재까지 선두를 버텨내고 있습니다. 안쪽 삼 번 넘퍼레일, 바깥쪽에서는 오 번 용비샤크, 안쪽에서는 이 번 닥터에이스, 그 뒤쪽에서는 사 번 보령 윌로드까지 삼 번 넘퍼레일 안쪽에서 선두자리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오 번 용비샤크입니다. 삼 번 넘퍼레일, 오 번 용비샤크, 이 번 닥터에이스까지 삼 번, 오 번, 이 번 순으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삼 번 넘퍼레일 데뷔전에서 데뷔승으로 경마 팬들에게 강한 첫인상을 남깁니다. 출전마 중 가장 높은 몸값을 보유하고 있는 삼 번 넘퍼레일, 이번 경주 안쪽에서 데뷔승을 만듭니다. 그리고 오 번 용비샤크와 이 번 닥터 에이스까지 삼 번, 오 번,